이천이십육 년 세계 경제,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그 거대한 흐름을 결정지을 세 가지 축을 아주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아이엠 증권 보고서가 아주 재밌는 비유를 하나 썼어요. 바로 소걸음 경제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막 폭발적으로 성장하거나 확 꺾이는 게 아니라 그냥 소처럼 느리지만 뚜벅뚜벅 묵묵하게 회복하는 그런 그림이라는 거죠. 아니, 그럼 이 느릿느릿한 소걸음을 이끄는 보이지 않는 힘은 도대체 뭘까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경제의 핵심 동력 세 가지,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먼저 소걸음 경제가 뭔지 짚어보고요. 이어서 미중 패권 경쟁, AI 생태계 전쟁, 그리고 자산 시장의 줄다리기라는 세 가지 큰 축을 차례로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이게 다 우리한테 어떤 의미인지도 정리해봐야겠죠?
자, 그럼 첫 번째 기둥부터 한번 볼까요? 바로 세계 경제 일, 이 위 국가, 미국과 중국의 점점 더 치열해지는 경쟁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두 경제 거인이 완전히 다른 길을 가고 있다는 게 데이터로 보입니다. 한쪽은 미래 기술, 그러니까 혁신에 올인하고 있는데 다른 한쪽은 기존의 성장 엔진이 좀 식어가는 모습이 역력하거든요. 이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이 차트를 보시면 그게 확 와닿으실 거예요. 미국은 지식재산권 같은 무형자산, 첨단 기술에 돈을 쏟아붓고 있는데 중국은 전통적인 고정자산 투자가 거의 멈춰섰잖아요. 투자의 방향이 완전히 갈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그냥 돈 문제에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이제는 국방기술처럼 국가의 생존이 걸린 안보 영역으로까지 싸움이 번지고 있다는 게 더 큰 문제죠.
드론 시장을 한번 볼까요? 이 차트 좀 보세요. 미국 하늘을 나는 드론의 대부분이 사실상 중국산이라는 거잖아요. 이건 미국 입장에선 정말 심각한 안보 약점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건 드론만의 얘기가 아닙니다. 첨단 기술의 쌀이라고 불리는 희토류 같은 핵심 광물도 마찬가지예요. 미국이 중국의 목줄을 잡혀 있는 셈인데 바로 이 지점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무역전쟁의 가장 뜨거운 최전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지정학적으로 으르렁대다 보니 필연적으로 어디로 가겠어요? 바로 기술 패권 다툼이죠. 이게 바로 우리의 두 번째 기둥 AI 생태계 전쟁입니다.
AI 생태계라는 말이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간단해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돈. 이 모든 게 얽혀서 에이아이라는 미래의 권력을 누가 쥘 거냐. 이걸 놓고 싸우는 거대한 전쟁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기는 쪽이 미래 산업, 우리 일자리까지 다 가져가는 거죠.
이 지도 보면 막 거미줄처럼 얽혀서 되게 복잡해 보이잖아요. 근데 핵심은 하나입니다. 미국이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자기 편 어벤져스를 쫙 깔아서 AI 패권을 완전히 장악하려는 전략적 동맹을 만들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전쟁에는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돈이 쏟아 부어지고 있습니다. 이른바 Magnificent Seven이라고 불리는 빅테크 기업들이죠. 이 기업들이 그냥 금고에 쌓아두고 있는 현금만 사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오백조 원이 넘어요. 바로 이 어마어마한 실탄이 AI 군비 경쟁을 이끄는 동력입니다.
그리고 이 돈을 그냥 갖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기업들의 설비 투자 계획을 보면 이천이십육 년까지도 계속해서 돈을 쏟아 부을 거라는 게 명확하게 보입니다. 말 그대로 돈으로 밀어붙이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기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기술주가 시장을 끌고 가는 동안 글로벌 금융시장 전체는 어떤 위태로운 균형 위에 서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시장이 지금 딱 팽팽한 줄다리기를 하는 형국이에요. 한쪽에서는 이제 금리도 내릴 거고 AI 투자는 계속 될 거니까 더 가자 하고 땡기고 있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아니, 저기 물밑을 봐. 위험 신호가 계속 뜨고 있잖아 하면서 버티고 있는 거죠. 분석가들이 좀 찜찜하다, 불편하다라고 표현하는 신호들이 몇 가지 있어요. 바로 시스템의 약한 고리들이 삐걱거리고 있다는 증거들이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다행히 주택담보대출은 아직 괜찮아 보여요. 그런데 자동차 대출이나 학자금 대출처럼 다른 소비자 대출 쪽 연체율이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게 서민 경제에 스트레스가 쌓이고 있다는 신호라서 계속 지켜봐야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거대한 세 힘이 부딪히는 게 그래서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 우리 현실에 어떤 영향을 미치냐, 이걸 봐야겠죠. 이 차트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우리나라의 생명줄인 반도체 산업이잖아요. 과거에는 중국에 엄청나게 팔았는데 이제는 그 방향을 완전히 틀어서 미국, 대만, 베트남 같은 미국 주도 블록 쪽으로 수출을 늘리고 있어요. 글로벌 공급망 재편이 우리 코앞의 현실이 된 겁니다.
정리해볼까요? 이천이십육 년 경제는 소걸음처럼 막 빠르진 않을 거다. 그리고 그 뒤에는 미국과 중국의 거대한 힘겨루기가 글로벌 공급망을 뜯어고치고 있고 또 AI 붐이 빅테크의 돈으로 시장을 이끌고 있지만 금융시장 한편에는 불안한 뇌관도 숨어 있다. 이렇게 복잡하게 얽혀 있는 거죠.
자, 그럼 이 세 가지 거대한 힘이 충돌하는 이천이십육 년에 최후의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단순히 더 좋은, 더 강력한 에이아이를 가진 쪽이 이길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진짜 승자는요, 그 강력한 에이아이를 하체처럼 부리면서도 그 위에서 가장 인간다운 통찰력과 지혜로 신의 한 수를 두는 존재가 될 거예요. 마치 그리스 신화의 켄타우로스처럼 말이죠. 압도적인 속도와 효율성을 가진 에이아이라는 단단한 하체 위에 인간 고유의 감성과 비판적 사고라는 상체를 굳건히 세우는 사람. 바로 그런 주체적인 인간만이 이천이십육 년의 최종 승자가 되지 않을까요?